축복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 장 천부여 의지 없어서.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 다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의
의지함으로 큰 것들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그렇게 씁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목요일 새벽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말씀이, 이 요한일서 삼 장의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또 사랑을 할 수 있는 용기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형제 사랑의 그 강조점을 제대로 파악하고 주님께서 목숨을 버리셨던 것처럼 형제 사랑을 위하여 목숨을 내어놓는, 재물을 내어놓는 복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 위해 중보합니다. 위로하시고 또 치유하시고 싸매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중보합니다. 자라나는 학생들이 말씀으로 다져지고 말씀 위에 그들의 인생을 쌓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들의 삶에 사랑의 줄과 은혜의 줄로, 복음의 줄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에 다양한 세대가 모이게 하시고 특별히 자라나는 학생들이, 청년들이, 영 제너레이션들이 모이기에 힘쓰고 부흥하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요한일서 삼 장입니다. 삼 장 십이 절에서 마지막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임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어, 미국에는 전자제품을 구입하려면 어, 전문 매장이 있습니다. 베스트 바이라고 하죠. 그곳에 가면 이제 가전제품, 뭐 세탁기부터 시작해서 뭐 선풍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컴퓨터나 또 스마트폰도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 갔더니 하이마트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하이마트, 롯데가 소유한 하이마트가 이제 베스트바이 같은 이제 전자제품을 구매하는 곳입니다. 자, 그런 이제 전자제품을 한번 보기 위해서 가면 정말 신제품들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어, 설레임이 있습니다. 근데 전자제품을 이렇게 만져보고, 뭐 스마트폰 경우에도 한번 살짝 들어보고, 야, 가볍다, 어, 디자인이 예쁘게 나왔다. 그리고 눌러보면 이제 카메라도 나오죠. 카메라로 이렇게 쭉 보면서 한번 찍어도 보고, 그러면 야, 카메라 성능이 정말 좋다, 뭐 이런 게 이제 확인할 수가 어, 있습니다. 구경하는 거죠. 근데 가끔 이렇게 전자제품 이제 스마트폰을 이렇게 만져보다가 어떤 전자 이 모델을 들고 딱 펴서 이제 켜보려고 파워 버튼을, 전원 버튼을 눌러봅니다. 근데 전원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어, 왜 이러지? 가만히 보면 이거는 어, 전자제품이 아니고 겉모양만 <laughs> 스마트폰하고 똑같이 생긴 그 그냥 디스플레이 전시용입니다. 그 안에는 전자제품도 없고요. 그냥 모양만 똑같이 생겼어요. 그냥 디자인만 확인하세요 이런 거죠. 그 안에 있는 뭐 카메라 성능이라든지 화면이 얼마나 밝은지 뭐 유튜브 영상이 얼마나 깨끗하게 잘 보여지는지 그거 없어요. 전원 자체도 안 들어오고 그냥 뭐 나무 토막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플라스틱 덩어리예요. 그래서 그냥 아, 여기에 버튼이 있구나. Volume up, volume down, 소리를 높이고 또 줄이고, 아, 이 정도 사이즈고, 아, 이 정도 크기고 또 이 정도 무게구나. 그것만 확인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과 한번 연결해 봅니다. 형제 사랑이 없다면 마치 베스트바이에서 우리가 만나는 전시용 플라스틱을 만나는 것일 겁니다. 성도의 삶이 전원이 안 들어오고 전기가 안 들어오고 카메라도 안 되고 전화도 받을 수 없고 그냥 플라스틱 덩어리, 형제 사랑이 없으면 플라스틱 덩어리고 전원도 안 들어오고 생명도 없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면서 형제 사랑을 더 깊이 어, 연구하면 좋겠습니다. 십이 절에서 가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자, 읽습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창세기 사 장에 형제 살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인이 아우를 이제 죽이는 그런 이제 비극이 있습니다. 흥미로운 지점은 요한일서 이 장에서 그 요한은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 교회 공동체에서 함께 성장했지만 이제는 교회를 떠난 사람, 믿음을 저버린 사람, 배교한 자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삼 장에 와서 형제 사랑을 하지 않는 것은 그 믿음을 저버리는 행위라고 분명하게 사도 요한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창세기 사 장에서 가인이 살인을 범하고 나서 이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의 동쪽 놋 땅에 거하였다라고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인은 자신이 머물던 곳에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떠나가는, 여호와 앞을 떠나가는 장면이 창세기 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에 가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형제 사랑을 하지 않으면 그것은 가인의 삶이고, 그리고 공동체에 속하지 않은, 이 믿음의 공동체에 속하지 않은 자의 삶이라고 요한은 경고합니다. 삼 장 십이 절부터 또 십팔 절까지 쭉 이어서 형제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한은 권면하는 것이죠. 너희가 선택을 해야 한다. 형제를 사랑할 것이냐, 아니면 방치할 것이냐. 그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요한은 예수님께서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요한복음 십 장이죠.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그 버린다라는 키워드, 핵심 단어를 요한일서 삼 장에 가져왔습니다. 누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느냐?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라고 요한은 권면합니다. 십육 절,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자, 십육 절에 그가 우리를 위하여, 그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목숨을 버렸다. 헬라어로는 τίθημι라고 합니다. τίθημι. 같은 단어가 지금 쓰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목숨을 버리신 것도 τίθημι고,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도 τίθημι, 버리다입니다. 자, 이 버리다의 뜻이 무엇입니까? 강요된 선택이 아니라 자발적인 선택이라는 거죠. 십자가 사건은 로마 병정들이 못을 박고 창을 찌르고 그래서 예수님이 어쩔 수 없이 죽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자발적인 순종이고 선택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목숨을 버리다, 버리다의 의미입니다. 지금 요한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형제 사랑이 없다면 이 교회가 설 수 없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강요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의무가 아니라 사랑함으로 너희가 예수님의 본을 따라 가야 한다. 그러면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립니까? 그 질문에 대해서 요한은 설명합니다. 너희가 목숨처럼 여기는 재물 나눠야 한다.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 못 본 척할 것이 아니라 정말 이게 손이 떨리는 재물을 내어줄 때 손이 떨리는 목숨 같은 재물, 그것을 형제를 위해서, 궁핍한 형제를 위해서, 헐벗은 형제 자매를 위해서 사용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삼 장 십칠 절에서 확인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읽습니다. 시작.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어, 십칠 절에서 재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어, 많은 경우에 이제 돈이 목숨처럼 아깝다고 생각하고 행동할 때가 있죠. 뭐 전세 자금이나 이걸 이제 계약하러 가다가 누군가 그것을 손대면, 어, 훔쳐가면 막 뒤따라가죠. 근데 그 범인이 칼을 들고 있어도 아, 내 목숨이야 하면서 <laughs> 되찾으려고 막 쫓아가다가 크게 다치기도 하고 또 사망에 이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많은 경우에 재물이 목숨처럼 여겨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요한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너희가 목숨을 버리는 것. 그 제안으로 오늘 궁핍한 형제를 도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재물을 나누고 궁핍한 자, 헐벗은 자 그에게 나누고 섬겨야 한다. 그로써 이렇게 사랑으로 섬길 때에 이 교회가 또 제자 공동체로 바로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적용해 봅니다. 작은 것부터 나누십시오. 사탕 하나, 껌 하나, 과자 한 봉지, 작은 것부터 나누십시오. 나누는 기쁨이 우리 안에 습관이 되어야 됩니다. 야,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고 기쁘구나. 그런 이제 행복한 기억들이 차곡차곡 쌓여가면서, 야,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가 이 작은 것들을 형제에게, 자매에게 내어주면서 예수님의 길을 따라갑니다. 그런 이제 믿음의 고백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제 결론은 삼 장 이십사 절에 나옵니다. 거하다.
거하다라는 단어를 주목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이십사 절에 거하다 몇 번 사용되었겠습니까? 세 번 쓰였습니다. 헬라어로 메노라고 합니다. 요한복음에서도 거하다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쓰인 본문이 있습니다. 몇 장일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입니다. 포도나무와 가지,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입니다. 그래서 포도나무 대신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성도, 제자는 열매를 맺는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하면서 너희가 제자로서 서로 사랑하게 된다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거하다라는 단어는 포도나무와 가지 그리고 열매로 연결됩니다. 근데 요한일서에서는 거하다라는 단어를 통해서 포도나무와 가지의 그 비유와 연결되지만 열매라는 단어 대신에 무엇을 사용합니까? 성령입니다. 성령. 너희의 열매가 무엇이냐? 성령의 역사가 아니냐. 어떤 성령의 역사입니까? 물론 이제 방언이나 예언이나 신유나 뭐 여러 가지 은사가, 성령의 은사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사도 요한이 말하는 성령은 바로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열매이고 그것이 성령 충만한 것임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말씀에 거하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또 순종하시면서 주님 나누겠습니다. 제가 나누겠습니다. 작은 것부터 나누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는 그 말씀이 우리 삶의 성취가 되고 그리고 기쁨이 되고 환희가 되고 감사합니다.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 순간이 성령 충만한 순간이고 그리고 포도나무 그리스도 앞에 붙어서 가지된 자로 열매 맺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그런 풍성한 성령의 열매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우리가 또한 묵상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는 그 사랑을 또한 만났습니다. 형제를 위하여 재물을 나눌 수 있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됨을 온전히 깨달아 순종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